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
때려 눕혀버리게. 망치를 준비하게나. 잘하고 있네. 그대로만 하게나. 가서 본때를 보여주게. 아니세. 자,
気持ち
Good.
안녕 꼬마야.
시작은 아주 좋습니다.
놈들은 정신 못 차리고 당할 걸세. 다음에는 꼭 승리할 걸.
환생. 아, 뭔가 아끼고 싶은데. 아, 근데 이게 능력치 증가한 걸로 스택 안 오르네요. 이거 잠깐만. 영능에서 얘도 나오거든요. 언데드. 얘도 나와서 거기에 환생 안 발랐을 때 바르자 그러면. 어차피 이것도 지금 아니 뭐 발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함. 근데 고점을 좀 더 노리고 싶다 이거지. 아, 바르자. 근데 피관리 잘 될 것 같긴 하다.
이 다음은 원삼대님께서 널 데려.
뿌뿌르뿌 뿌르뿌.
가서 본때를 보여주게.
그렇지.
気持ち
어, 환생 발렸네. 개꿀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 훌훌 털고 일어나게.
제발. 아니 이게 안 죽어?
바로 그걸세.
독?
곤히 잠들어라. 영원히. 훌훌 털고 일어나게. 곤히 잠들어라. 영원히.
칠, 칠, 십사.
잘하고 있네.
바로 깨긴 할 듯.
그대로만 하게나. 하하, 커지고 있군. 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
난 안 수상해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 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. 놈들은 정신 못 차리고 당할 걸세.
아, 얘들 왜 이렇게 약하냐? 아, 이러면 또 다음 턴에 지는데. 아씨. 애들이 너무 약해요.
바로 그걸세. 나랑 생각이 같군. 바로 그거야.
아, 쓰고 할걸. 뭐, 큰 의미는 없음.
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
반짝이, 나 좋아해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 폐허로부터 일어나라. 망치 맛을 보여주게나.
난 안 수상해.
좀 더 커야 되는데.
바로 그걸세. 안녕, 꼬마야.
질풍 바르고 싶다.
밀물과 썰물.
못 발라요. 아닌가? 이렇게 해볼까?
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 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 하하, 커지고 있군.
얘 먹으면은 환생 발리지. 오케이.
반짝이, 나 좋아해. 반짝이, 나 좋아해.
Good.
난 안 수상해.
놈들을 궁지로 몰았군.
질풍은 좀 무리일 듯. 일 줄 알았으나 역시나 앵무. 좋습니다.
풀 파밍 좋습니다. 좋아요.
카즈모단을 위하여. 잘 골랐네.
What?
반짝이, 나 좋아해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반짝이, 나 좋아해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반짝이, 나 좋아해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그건 내가 다시
와. 와우. 잠깐만. 용족.
<laughs> 저것 좀 보게.
폐허로 일어나라.
설마 얘한테 흑탈자를 가져왔진 않았겠지. 그것만 아니면은 솔직히 할만하지 않을까요?
망치 맛을 보여주게나.
안돼. 아니 이런 애가 일 등이었다고? 파밍 얼마 못했는데요 이거.
카즈모단을 위하여.
개잘 나와. <laughs> 아니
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
좋아해. 반짝이, 반짝이, 나 좋아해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이거 하나 더.
없어요.
깨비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이것도 이제 손에 들고 있는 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단 말이죠. 왜냐면은 아, 황금 만들었으면 진작 만들었어야 했는데 이거 가져오는 게 낫지. 이게 하나 손에 있으면 이게 하나가 안 들어오잖아. 황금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그냥 넘기는 게 맞다. 여기서 한 번 더 도굴꾼.
좋다.
까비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제 맛을 보여주겠네.
드디어 싸울 만한 상대가 나왔습니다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확률이 어디서 걸리는 거지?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립은 잡히냐 안 잡히냐인 것 같은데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쓰레기 같은 게임. 와, 오 모자라다고? 진짜 어이가 없네.
다음에는 꼭 승리할 걸세. 나랑 생각이 같군. 하하, 커지고 있군.
와우, 쉣.
이 다음에 부원 삼대님께서 널 데려가실 거야.
보관해 놓겠네.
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키우자. 그리고 이거 쓰지 말자. 혹시 몰라 또 이거 안 죽어가지고 이거 안 죽어서 이거 못 가질 수도 있어요. 일단 두 개 남겨놓자.
너를 궁지로 몰았군.
넌 할 수 있어. 제발 죽여줘. 아, 안 돼요. 아, 야, 하나도 못 죽이냐. 조졌네, 잠깐만. 아니들 이렇게 약해. 그리고 이게 아니잖아, 이거는.
카즈모단을 위하여. 하하, 커지고 있군. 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
아, 조져버렸네. 이거 어떡하냐.
반짝이, 나 좋아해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쟤라도 써야 돼. 아니 근데 의미 없어 이거는. 근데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도굴꾼 하나 더 나와야 돼.
하하, 커지고 있군.
기계만 하나 더 찾고. 근데 한 방엔 안 죽어요. 한 방에 죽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앵무 버리고, 앵무 이거 버리고 기계마랑 이거 하나 더 넣으면 됨. 어렵다 어려워 그냥.
놈들을 궁지로 몰았군.
겁먹지 마. 상체충이야. 아 근데 이건 내가 주문 별로 못 써가지고. 아니 진짜 어이가.
난 안 씻어.
아 이걸 손필요 꽉 못 채우네.
잘하고 있네. 그대로만 하게나. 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. 보관해 놓겠네.
망겜 수준. 히드라 그런 거 없으니까.
놈들을 궁지로 몰았군.
오케이. 자, 주문 많이 쓰니까 바로 이기죠. 오, 기계마 나이스.
부터 일어나라.
오케이, 좋았어. 전턴 주문 일곱 개 썼는데 이 정도로 이기는 거면은 다음 턴도 무조건 이기죠. 근데 그 와중에 딜 다 줄이네 진짜. 나 빼고 다 잘 써. 미쳤어 그냥.
바로 그걸세.
생명력은 굳이 올릴 필요 없지.
이보다 훌륭한 건 본 적이 없네.
기계마 황금은 안 되지.
멈추지 말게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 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또 리븐 잡니 설마? 와 진짜 미친다 그냥.
정답입니다.
어떻게 저러냐. 난 저렇게 못하겠던데. 리븐에 첨보를 붙여야겠다 이러면은.
바로 그걸세.
야 이거 솔직히 이거 하나만 나와도 그냥 승률은 그냥 쭉쭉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.
나랑 생각이 같군.
나 좋아해.
폐허로
값을 잘 쳐주겠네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리븐
잘 골랐네.
선보나 좀 나오지.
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 그건 이리 주게나.
내 손에 달렸어.
멈추지 말게.
아 승률이 점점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근데 이거는 잘 싸웠는데. 아, 이제 뭐 리븐 잡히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, 문제가 얘가 승률이 계속 올라가는데. 아, 근데 이번에 이기려면은 상점에 도굴꾼 한 두 개는 뛰어야 될 것 같은데. 나는 이제 성장이 멈춘 상태야 사실. 아니면은 아니면은 도굴꾼 하나 나왔죠?
반짝이, 나 좋아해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여기서 그냥 끝내버린다는 마인드로 리븐까지 다 빼버리고 환생 막 이런 거 남기고 넣으면 돼. 이거 넣고 얘 빼고 리븐 빼고 요렇게 하고. 아니 리븐이 아니라 얘를 빼야겠다 그러면.
일어날 준비 끝났다.
아, 근데 천보 하나만 발리면은 진짜 될 것 같은데. 이게 참. 도발. 역발상으로 여기다가 도발을 버리면 안 죽지 않을까? 어? 말 같지도 않은 소리.
다 내 손에 달렸어.
멈추지 말게.
아, 안되네 이제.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안돼. 아, 근데 한 번이라도 세게 때렸으면 됐을 텐데. 아, 아쉽네. 지지 열심히 했다 그래도 십팔 턴 동안.